책 쇼핑 꿀팁 대방출, 드래곤 마스터 등 책 득템 기회, 특별한 수첩과 쁘띠 증정까지 놓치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베스트셀러 드래곤 마스터 십삼 플러스 십이 세트가 십 퍼센트 할인, 메모 수첩까지 증정하는 특별한 기회, 이만 삼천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멋진 책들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연남천 풀다발과 예쁜 쁘띠 수첩을 함께 만나보세요. 그림책을 찾는 당신을 위해 특별 할인가로 준비했어요. 이만 삼천 원에서 십 퍼센트 할인된 이만 칠백 원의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위풍당당 여우 꼬리 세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손원평 작가의 매력적인 이야기와 메모 수첩 증정의 기회. 지금 바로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에게 선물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팔백구십팔 마리 포켓몬을 만나봐요. 포켓몬 대도감 전 이 권 세트로 더욱 풍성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수첩형 메모지 증정에 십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. 학습, 교양 분야의 이 멋진 책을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초등교과 어휘를 쉽고 재미있게 십 퍼센트 할인된 만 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읽으면서 바로 써먹는 어린이 초등교과 어휘 쁘띠 수첩 플러스 스티커 세트로 어휘력 쑥쑥.